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부터 까지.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일본에 포켓몬 박물관이 열렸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포켓몬들의 화석이 전시되어 있어 많은 포켓몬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지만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도 못 나가는데 일본을 어떻게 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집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까지 마련해뒀다고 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기술 덕분에 옛날에는 집 밖으로 무거운 몸을 이끌고 나가야 했던 일들을 집에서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게 됐다고 하죠. 오늘은 이제는 밖에 안 나가고도 할 수 있는 것 탑 쓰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삼 위 입학식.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어딘가 익숙하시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갑자기 웬 게임이냐고요? 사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은 단순한 게임 플레이 영상이 아닌 대학교 입학식 풍경이라는 사실. 경상도에 캠퍼스를 두고 있는 사 년제 사립대학 영남대학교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해서 입학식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이 한자리에 모일 수 없게 되어 입학식을 진행하기 힘들게 된 많은 학교들. 영남대학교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신입생들에게 좋은 경험을 선물하기 위해 고민한 결과 이렇게 입학식을 진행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비록 게임 속에서 열린 입학식이지만 대학 캠퍼스를 완벽하게 재현한 맵과 실제처럼 진행되는 입학식, 그리고 그 안에서 열리는 각종 환영 행사들 덕분에 신입생들은 입학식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다고 하죠. 이렇게 현실과 비슷한 가상세계를 통해 사람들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많은 대학들이 이러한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코로나로 인해 제약을 받고 있는 대학 생활에 대한 학생들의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숙명여자대학교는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대학 축제를 열기도 했고, 고려대학교는 오리엔테이션 행사를, 연세대는 동아리 박람회를 메타버스를 통해 성공적으로 개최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메타버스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메타버스를 이용한 성묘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단순히 인터넷으로 고인의 사진을 보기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추모관을 만들어 영정사진도 직접 고르고 추억 앨범도 만들고 차례상까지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 업체에서는 아예 쓰리디로 추모관을 만들어 마치 직접 추모하러 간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한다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돌아가신 가족들을 만나러 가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서비스인 것 같죠? 차갑고 냉정하기만 한 기술의 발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우리의 가슴 한켠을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위 방탈출 게임. 요즘 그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는 방탈출 게임 카페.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탈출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죠. 방탈출을 소재로 한 예능 프로그램 역시 큰 인기를 끌 정도로 어느새 핫한 놀이거리가 되어버렸는데요. 하지만 그 인기 때문에 방탈출 카페 예약이 꽉 차 있을 때도 많고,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좁은 방 안에서 여러 명이 모여있기에는 뭔가 찝찝하죠. 그러다 보니 방탈출 카페에 가고 싶어도 쉽사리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집에서도 방탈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탄생한 언택트 방탈출 게임은 직접 밖에 나가서 하는 방탈출보다 더욱 재미있는 부분도 많다고 하죠. 그 방식과 종류도 다양합니다. 방탈출 게임을 통한 이벤트가 성행하는가 하면 스마트폰을 사용해 화상으로 즐길 수 있는 방탈출 게임도 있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즐기는 방탈출 게임도 있는데요. 쇼핑 사이트 지구는 인스타그램을 활용한 방탈출 게임을 선보이는가 하면 가구 판매점 이케아는 스냅챗 어플을 통해 에이알 방탈출 게임을 제공했죠. 그 중에서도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행복한 우리 집 방탈출 게임은 큰 반향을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흔히 볼 수 있는 집의 현관문으로 시작해 뭔가 이상한 사진들을 찾아 다음 스테이지로 가다 보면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들에 대한 힌트였다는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비영리 단체의 공익 광고였던 이 방탈출 게임은 몰입감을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성공했죠. 이렇게 열심히 머리를 굴려서 방에서 탈출하고 나니 뭔가 아쉬운 기분이 들죠. 원래 밖에서 친구들과 방탈출 카페를 갔다가 노래방도 자주 갔었거든요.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좋아하는 노래방을 못 가는 분들을 위해 언택트 노래방 역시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각종 노래 반주들부터 시작해서 원래 음원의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목소리만 지워주는 노래방 어플까지 각종 에코 기능의 에이아이를 활용한 채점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이제는 굳이 밖에 나가지 않아도 실컷 노래를 부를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신난다고 너무 시끄럽게 해서는 안 되겠죠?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다 집에 있다는 사실 역시 잊지 말고 서로 피해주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일 위 청구의 신. 병에 걸리거나 다치게 되면 내 몸 걱정보다 병원비 걱정이 앞설 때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미리 보험을 들어놓곤 하지만 막상 보험을 청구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복잡한 데다 직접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야 하는 탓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죠. 그런데 귀찮게 서류를 떼지 않아도, 직접 밖에 나가지 않아도 청구의 신 어플 하나만 사용하면 간편하게 보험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류가 필요 없는 보험 청구 서비스를 최초로 도입한 청구의 신은 제휴된 상급 병원의 수가 제일 많은 어플이라고 하는데요. 간편하게 최초 일 회 본인 인증만으로 회원가입이 가능한 데다 자동으로 내가 다닌 병원까지 찾아준다고 하죠. 직접 병원에 방문하지 않아도 보험 청구는 물론 제증명 발급까지 가능한 청구의 신은 보험 설계사용 대리 청구 서비스까지 도입하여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환자의 건강까지 생각한 맞춤형 식단 추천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데다가 회원가입, 보험 청구, 친구 추천, 제증명 발급 등의 각종 서비스를 이용하기만 해도 포인트가 적립되며 혜택이 우수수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음, 이렇게 장점이 많은 어플이면 돈 내야 하죠?
Nope.
청구의 신은 이 모든 서비스에 단 한 푼의 수수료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보안 키패드, 방화벽 등의 철저한 보안 대책으로 소중한 개인정보까지 모두 무료로 지켜준다고 하는데요. 병원과 직접 연동이 되어 있는 덕분에 귀찮게 서류를 발급받지 않아도 보험 청구가 가능한 청구의 신의 편리함은 이뿐만이 아니죠. 내가 신청한 보험 청구가 완료되면 결과를 카카오톡으로 알려주는 것은 물론 언제 어디서나 어플을 통해 보험 청구 이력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아플 때는 괜한 걱정하지 말고 빨리 낫는 데에만 집중하면 되겠죠? 귀찮은 보험 청구는 청구의 신이 한 번에 해결해 줄 테니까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밖에 나가본 게 대체 언제쯤이지? 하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집 안에만 있다 보면 괜히 무기력해지면서 건강이 나빠지기 쉽죠. 건강을 위해서라도 종종 밖에 나가 산책 정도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을 위해 개발된 편리한 기술들이 오히려 우리의 몸을 해치게 되면 본말 전도가 따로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